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국내선물 국선 야간선물 시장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간선물이 어제 야간에도 좀 더 빠져가지고요. 이백칠십구 점 구원까지 내려갔다가 종가는 이백팔십일 점 사오까지 조금 반등한 상태에서 마감이 됐는데 일 점 일오 포인트입니다. 어제 아침에 선물, 에, 제가 아침에 시가 부근에 매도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백팔십육 점 육공 여기도 매도 말씀드리고 여기 말씀드린 매도 한 번, 두 번, 세 번 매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시가 부근에, 어, 전환선이 붕괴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전환선 부근에서 매도 말씀드렸고요. 기준선 부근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기준선 결국 내려왔죠. 지금 보시면은 음봉이 지금 다섯 개째입니다. 음봉이 다섯 개째. 보통 이제 음봉이 다섯 개째면 조금 반등이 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봉이 여섯 개까지 내려가 버리면 연속 하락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일목균형표 일봉에 보시면 후행 스팬이 아직, 에, 스물여섯 번째 왼쪽에 과거 캔들보다 위에 있습니다. 아직. 그래서 아직은 반등 기대감이 계속 남아있는데 어제도 반등 기대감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시가 부분에 반등했다가 결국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지금 여기 이십육 일째가 여기입니다. 여기. 오늘은 여기에 해당되고요. 하나, 둘, 셋, 한 삼 일 정도 반등 기대감이 계속 있을 수 있는데 그 이후로도 반등이 못 된다 그러면 이제, 에, 계속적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태다. 오늘은 기준선에 터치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반등을 또 기대해 볼 만한 상태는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지금 음봉이 네 개째에서 여기 지금, 어, 어, 여기에 지금 음봉을 또 붕괴시킨 상태이기 때문에 요 종가에 매수한 사람들이 또 지금 물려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저가가 이백팔십삼 점 이공, 이백팔십삼 점 이공 요 정도 되죠. 여기. 예. 야간 고가 정도 됩니다. 야간 고가 위쪽에 또 매도가 많이 기다려 있습니다. 어제 주간 종가에 또 매수한 사람들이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이백팔십삼 위쪽에 팔자가 굉장히 많다. 그런 걸 감안하시고요. 이백팔십삼 그 부근에 또 매도 포인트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